자, 오늘은 오리지널 쌈마이 중국산 직구 텐트와 그나마 업체에서 OEM 하는 공장의 텐트를 비교를 할 거예요. 야전 침대 텐트인데요. 이게 참 업자로서 건드리기가 참 애매한 아이템이야. 뭐 어떤 거는 싼 거는 뭐 3, 4만원짜리부터 해서 야침 껴가지고 뭐 7, 8만원짜리도 있고, 어떤 것들은 뭐 10몇만원. 이게 카즈땡 아시죠? 솔직히 제가 봤을 때 10몇만원 받을 만한 제품은 아닌 것 같은데 <laughs> 일단 그렇게 받아요. 똑같은 거 OEM 공장에서 받아다가 제 로고만 새겨가지고 들어온 거예요. 전에 리뷰를 하려다가 바쁘고 막 이러다가 오늘 조금 심실링 한꺼번에 다 끝내놓고, 지금 심실링 하다 말고 다 끝내놓고 지금 이제 촬영을 하려고 이제 영상을 찍는 거고요. 보시면 장단점을 비교해 드릴게요. 얘는 중국에서 현지가가 그 타오바오가 뭐 알린가 뭐가 거기서 샀는데 샘플을 사봤어요. 이런 쓰잘데기 없는 거, 요거 뭐 타프 기능인데 솔직히 타프 기능이 귀찮아서 안 쓰게 돼요. 예, 솔직하게 현실적으로 캠퍼로서 말씀드리면 안 쓰게 되거든요. 정리하기 더 귀찮아. 잘라버리는 게 더 나을 것 같고, 그리고 이런 마감들 보면 박음질 보이시죠? 실밥 터지고. 근데 수입을 하건 직구건 하건 <clears throat> 걔네들 이런 제품들은요, 어차피 반품하려면 반품 배송비가 더 나와. 악덕이죠, 악덕. 어떻게 보면 쌍놈 새끼도 아주. <laughs> 근데 이런 마감이라든지 디테일한 부분을 말씀드리면 똑같은 은박 코팅이 똑같습니다. 그냥 마감이 좀 떨어져요, 많이. 그리고 이런 거 위에가 망사예요, 망사. 그러다 보니까 밤에 루프를, 저기 루프가 별도로 얘네 둘 다 있는데 루프를 별도 안 하시면 이슬 맞겠죠, 그죠? 예, 그리고 지퍼 부분이 이제 얘는 타원형이고 이렇게 얘는 일자. 사람에 따라 이건 장단점이 될 수도 있는데 일자가 개방이 아무래도 더 잘 되겠죠. 문 열고 닫는 건 얘가 더 편한데 그 대신 안에서, 그 대신 얘는 말아 올리는 귀차니즘은 있지만 개방감은 더 뛰어나죠. 그리고 이제 환기창, 이제 업체에서 건든 거, 요거랑 똑같은 건데 건든 거예요. 그냥 이런 거 좀 바꿔달라. 거의 다 한국 업체들이 다 똑같습니다. 환기창이 있기 때문에 결로를 좀 방지하고자 이렇게 만든 거고요. 그리고 디테일한 걸 보면 얘는 이런 마감, 이렇게 웨빙이 간단하게 돼 있죠. 근데 사실 이런 텐트들은 이렇게까지 만들 필요는 사실은 없어. 얘처럼 이렇게 깔끔하게 할 필요까지는 없어요. 이 정도만 돼도 충분히 버텨요. 근데 이제 어차피 야침 위에서 쓰는 거니까. 근데 바람 진짜 심하게 할 땐 야침 위에 막 올려놨는데 막 심하게 할 때는, 바람 불고 할 때는 얘는 뜯어질 가능성은 좀 있겠죠. 아무래도 얘보다는. 얘는 더 떼가지고 박은 거니까. 여기 미싱 공장 옆에서 미싱 열심히 돌리고 있는데, 미싱하는 사람 입장에서 말씀드릴게요. 그리고 원단은 똑같아요. <laughs> 제가 만졌을 땐 똑같아. 얘는 좀 때가 약간 더 타게 생긴 재질이랄까 그런 느낌인 거고, 얘는 좀 맨들맨들한 재질. 근데 사실 중국 현지에서는 원단값 뭐 100원 차이도 안 날 거예요. 실제로 한국 돈으로 100원 차이도 안 날 거야. 제 기준이에요. 뭐 어디 타업체를 씹으려는 게 아니라 제 기준이에요. 그리고 또 한 가지, 폴대. 폴대는 동일해요. 동일해. 근데 얘는 딱딱딱 접으면, 지금 뭐 접은 상태를 못 보여드리지만 접으면 딱 그 길이에 딱 맞아 떨어지는데, 얘는 우리가 그 중국에서 샘플 만들 때, 저희 텐트도 샘플 만들 때 보면 없는 폴대 잘라가지고 엉겨 붙인 느낌이 좀 나는, 그 좀 길이가 엉성하게 좀 맞는 것들 있죠. 그런 컨셉이긴 해요. 근데 솔직한 얘기로 둘을 비교했을 때 얘는 소비자가가 예를 들면 11,000원, 아니 11만원, 12만원 하는 것 같아요. 얘는 한 5만 얼마? 아, 참 어려운 얘기인데, 얘가 한 8만원 정도 된다 그러면 저는 얘를 선택할 것 같은데, 얘는 <clears throat> 가격 차이가 2배가 넘잖아요. 저는 이걸 쓸 것 같아요. 물론 여기 루프가 있어야 되고 일체형으로 돼 있어야 되고, 저는 이걸 쓸 것 같아. 그리고 보면 뭐 퀄리티나 이런 거는 솔직히 얘가 뛰어나죠, 훨씬. 그리고 제일 좋은 방법, 제일 좋은 거는, 장단점 확실한 거는 우리 차박하는 입장이에요. 차박하는 입장. 얘는 슬리브라고 하죠. 천장에 폴대를 일자로 쫙 밀어 넣기만 하면 밑에만 마무리 짓고 이 버클만 꽂아주면 끝나는데, 얘는 일일이 다 껴줘야 되는 거. 이 부분만 수정을 한다 그러면 저는 저걸 사고 싶을 것 같아요. 예, 슬리브 때문에. <laughs> 솔직한 얘기로 저도 귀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얘 정도는 귀찮지는 않아. 그러니까 제가 이걸 건들고 싶어서 못 건드는 게, 솔직히 한 8만원대로 팔 수도 있어요, 만들어다가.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양이 나와줘야 돼. 뭐든지 중국에서 하는 건. 저희 한국에서 여기도 바빠 죽겠는데 여기서 만들 수는 없잖아요. 또 폴대도 가기도 힘들고, 뭐 한국 업체들 폴대 공장도 애들이 뭐라 그래, 콧대가 높아. 왜 높은지 모르겠어. 중국 폴대보다 좋은 것 같지도 않은데, 제 생각이 그래요. 제가 써보니까 중국 폴대 써고 한국 폴대 써봤는데 오히려 한국 폴대가 더 부러져요. 저희 텐트 제작했을 때 보니까. 아무튼 얘는 이제 중국 텐트, 오리지널 둘 다 중국 텐트인데, 한국 업체가 디자인을 약간 업그레이드죠. 디자인 지들이 한 건 아니고, 그 업체가 한 텐트와 오리지널 중국에서 만들고 있던, 그러니까 요거 가지고 얘네가 베낀 거야, 쉽게 얘기하면. 보통 다 그래요. 그래놓고 지들이 디자인 특허 걸고 지랄들 하고 그러는데, 그런 스타일이고. 그리고 세세하게 또 보면은 루프는 똑같아요. 얘도 지금 은박 코팅, 얘도 지금 은박 코팅. 이게 한국 거거든요. 예, 한국에서 이제 디자인한 그 업체 거. 똑같아요. 누가 봐도 똑같죠? 봐봐, 똑같아. 근데 왜 비싼지 모르겠어. <laughs> 사실은 왜 이렇게 많이 비싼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가방은 얘는 이제 지퍼식으로 돼 있으니까 넣기가 편하지. 얘는 중국산.
중국산 이렇게 돼 있어요. 귀찮게. 잘 나같이 잘 못, 저같이 잘 못 말아 넣는 사람들은 귀찮아요, 아주. 근데 여기서 장단점이 또 하나 있는 게, 얘가 더 웃긴 게 어디 갔어? 얘는 이렇게 폴대를 수리하게끔 이렇게 여분 수리하는 여분 뭐라 그러지? 부품을 보내줬는데 얘는 없어. 결론은 저는 디자인만 약간 저런 식으로 바꾼다면 저는 적었을 것 같아요. 가격 차이로 봤을 때 8만원대면 살만해 얘가. 아무튼 이런 거를 영상으로 참고로 찍어봤습니다.